1918년 개교 이후 항상 새로운 길을 열어왔습니다. 늘 앞서 생각하고 먼저 움직이며 미래를 향해 도전해왔습니다. 의와 참의 정신으로 창조적 도전을 계속해온 중앙대학교. 프론티어 정신으로 한 발 앞서 미래를 준비해온 중앙대학교는 최초라는 명예와 최고라는 찬사 속에 현재를 만들어왔습니다. 도전과 변화가 시작되는 곳. 이제 중앙대학교가 한국을 넘어 세계로 도약합니다. 2008년 글로벌 기업 두산의 경영 참여 후 제2의 도약을 선언한 중앙대학교는 2018년 개교 100주년을 맞이하여 세계 100대 명문대학 진입을 목표로 힘차게 전진하고 있습니다. 창조와 혁신의 열기가 가득한 이곳, 중앙대학교의 새로운 100년을 향한 미래가 시작됩니다. 언제나 새로운 생각이 넘쳐납니다. 창조의 열정이 가득합니다. 여기는 새로운 미래를 창조해가는 중앙대학교입니다. 창의성과 경쟁력을 중시해온 중앙대학교는 인문사회, 자연공학, 경영경제, 의약학, 예술, 체육 등 다양한 학문의 영역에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중앙대학교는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의 잠재력을 키워 사회가 필요로 하는 명품 인재로 성장시키기 위해 오늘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창조의 열정을 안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인재들이 모여있는 곳. 모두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미래의 터전입니다.
굳은 용기와 도전으로 새로운 길을 만들어 온 중앙대학교가 이제 더 큰 미래를 향해 변화와 도전의 출사표를 던집니다. 실력 있는 신입생들을 유치하기 위해 다빈치 스칼라십 등 신입학 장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록적인 입시 경쟁률은 새로운 중앙대학교에 대한 모두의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택과 집중을 바탕으로 학문 단위와 행정조직을 개편하여 혁신의 아이콘이 된 중앙대학교. 이러한 적극적인 개혁의 중심에는 CAU 2018 플러스 플랜이 있습니다. 개혁의 로드맵인 CAU 2018 플러스 플랜을 바탕으로 중앙대학교는 2018년까지 글로벌 100대 명문으로 자리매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계 수준의 지식 창조와 학습 역량을 보유한 대학을 위해, 한국의 중앙을 넘어 세계의 중앙으로 비상하기 위해, 입학 때보다 졸업할 때 더 큰 경쟁력을 갖춘 인재를 키우기 위해 우리의 도전은 계속될 것입니다. 새로운 꿈과 미래의 가능성을 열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비전을 지닌 세계적인 전문가가 자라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중앙대학교입니다. 중앙대학교는 글로벌 100대 명문 진입을 목표로 오늘도 교육과 연구 경쟁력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해 전 세계 300여 개 대학과 자매 결연을 맺고 있으며 해외 명문대학과 복수학위 과정을 운영하는 등 적극적인 네트워킹으로 새로운 리더를 키우고 있습니다. 인재의 요람 중앙대학교는 교육, 연구 인프라 확충을 위해 아낌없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중앙대학교의 캠퍼스는 대한민국을 대표할 글로벌 인재 육성의 장이 될 것입니다. 꿈을 향해 달려갑니다. 내일을 위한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더 큰 미래를 향한 거침없는 발걸음. 변화의 물결을 넘어 새로운 미래를 향한 무한 가능성이 빛나는 중앙대학교. 바로 우리가 지금 여기서 또 다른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미래를 바꿉니다. Transform Tomorrow 중앙대학교.